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월 첫째 주 광진뉴스입니다. 올 가을의 첫 단풍이 시작되는데요. 등산하기 좋은 계절, 단풍의 아름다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구민 화합의 대축제 제구 회 광나루 어울마당이 시월 오일 광진 숨나루에서 개최됩니다. 천호대로 터널 상부 녹지 공간에 조성된 광진 숨나루에서 진행되는 이번 축제는 진군의 가을 소풍이라는 주제로 주민자치 프로그램 경연대회와 동별 노래자랑, 초대가수 배일호, 우연히, 신유의 축하 공연은 물론 먹거리 장터와 체험 코너 등 다양한 즐길거리들로 마련됩니다. 시월 오일 오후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진행되는 제구 회 광나루 어울마당에서 이웃과 함께 올 가을의 멋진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광진군의 초등학생들이 참여하는 이천십구 방과후학교 발표회가 이십오일 나루아트센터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발표회에는 광남초와 구의초, 화양초 등 총 열두 개 학교의 학생 삼백이십여 명이 참여해 그동안 교내 방과후 수업을 통해 갈고 닦은 기량을 맘껏 뽐냈는데요. 오케스트라 연주와 치어리딩, 뮤지컬 댄스 등 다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꿈 키우고 끼 살리는 이천십구 방과후학교 발표회, 학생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하며 공교육 중심의 건강한 교육 환경 조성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광진구 문화사절단으로 활동할 광진 구립청소년 합창단의 하반기 신규 단원을 모집합니다. 시월 십일일까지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제사 회 광진구청장배 마라톤 대회가 십구일 오전 여덟 시부터 뚝섬 한강공원 수변무대에서 진행됩니다. 중곡 보건지소에서 매주 목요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만성질환관리 건강강좌를 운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스포츠 축제인 전국체전이 시월 사일부터 일주일간 서울시내 경기장에서 열립니다. 특히 올해는 백 회째를 맞아 더욱 풍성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월 첫째 주 광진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